여러분은 살아가시면서 어려움을 경험하신 적이 다 있으실 줄로 압니다. 저도 그렇게 긴 시간을 살지 못했지만 그래도 인생에 몇 번 꼽을 만큼 아, 이때는 내가 참 어려웠지 하는 생각을 가진 시절들이 있습니다. 제가 좋아했던 그 드라마의 한 대사가 있었는데요. 그 사람이 최후에 무엇을 선택하느냐를 보게 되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가 알게 된다. 이런 대사를 제가 마음속에 새긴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이 닥쳤을 때에 우리는 모두 정답을 알고 있죠. 머리로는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 하나님을 믿고 따라야 돼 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막상 그 순간이 되었을 때에 정말로 우리가 그 선택을 해야 됐을 때에 그것을 선택하는지 안 하는지의 시험대에 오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고 또 그런 모습을 드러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 무서운 말이지만 참 진실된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마음에 새기고 나에게 다음번 어려움이 왔을 때에 혹시 혹은 그 어려움 가운데에 지나고 있을 때에 아, 지금이라도 내가 주님을 의지해야지, 언제나 주님을 의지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함께 읽으신 시편 11편의 말씀을 보시면은 다윗이 쓴 시인데요. 이 시를 살펴보게 되면은 다윗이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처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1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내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앞에서 보시면은 내가 여호와께로 피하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다윗은 무언가로부터 피해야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런 처한 상황 가운데에 그래도 다윗이 여호와께 피하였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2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어떤 상황 가운데에 있는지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다윗은 자신이 처한 그 상황을 누군가가 다윗을 향해서 활 시위를 이미 당기고 있는 그런 상황, 어두운 데서 그를 쏘려고 모든 만반의 준비를 하고 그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활을 쏘려고 준비하고 있는 그런 아주 위태로운 상황, 잘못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본인의 처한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많은 전쟁 영화가 있지만 제가 인상 깊게 본 영화가 라이언 일병 구하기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아마도 모든 분들이 한 번쯤은 보셨을 것이고 또 아시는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영화를 만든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은 이 영화를 만들면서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전쟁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 영화 가운데에서 보면은 스나이퍼의 역할을 하는 그 사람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 같은 그런 탑의 꼭대기나 아무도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곳에 숨어서 항상 총구를 겨누면서 적들을 향해 그렇게 쏘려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포탄이 막 터지는 그런 전쟁의 상황 가운데에서 상대편 적병이 이제 도망을 가기 위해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줄행랑을 치게 됩니다. 그 적군의 병사가 거의 다 본인의 그 진영에 다다랐을 때에 이제 총을 한 방 팡 쏘게 되죠. 그래서 그 총이 그 적군의 등을 맞추게 됩니다. 이와 같이 그 병사는 열심히 뛰어가고 있고 자기의 능력으로 열심히 달려가고 있었지만 그 어둠 속에서 그를 향해 쏘려고 하는 그 스나이퍼의 총을 피해갈 수가 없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마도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과 많이 비슷하지 않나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나는 열심히 살아간다고, 나는 그 모든 이 세상의 어려움을 나의 발로, 나의 힘으로 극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달려가지만 그 악인이 당기고 있는 그 활시위, 그 총알 하나의 힘을 이길 수 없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입니다. 어느새 나는 사단이 우리에게 씌우려고 하는 그 덫에 걸리고 말고 어느새 그 죄에 넘어지게 마는 것이 저희들의 모습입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에 이르지 못하고 죄에 빠지게 만들었던 그 시간들을 우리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어릴 때에는 나의 힘으로 나의 달리기면 충분히 도망갈 수 있을 것 같고 또 나의 이 단단한 근육과 또 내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준비한 갑옷이라면 절대로 저 총알이나 화살이 나를 이길 수 없을 거야. 나는 승리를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했었지만 그 가운데에 실패하고 넘어졌던 그런 기억들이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와 같이 삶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어려움이 찾아오지만 그 가운데에 오늘 다윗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목숨을 경각에 앞둔 그 매우 위험한 상황 가운데 있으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다윗은 알려주고 있는데요. 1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나의 힘으로 달리기를 더 빨리 달려야지, 나의 힘으로 더 좋은 갑옷을 준비해야지, 준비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나아가서 여호와께 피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절 후반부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가라 함은 어찌민가. 다윗을 향한 많은 사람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그런 조롱 섞인 혹은 그에게 잘못된 그런 조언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서 새같이 저 산으로 도망가면 돼. 여호와께 도망가는 것이 아니고 어서 저 산으로 도망가야 돼 라고 이야기하는 그 주변 사람들에게 나에게 그런 말을 하는 것이 어찌 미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새같이 산으로 도망가라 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 민족들의 표현 가운데에서 가장 상식적인 선에서 그리고 가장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에서는 누군가가 산으로 도망가게 되면 뭔가 잘못을 했겠죠. 잘못을 하거나 아니면 위기에 처해서 도망가다가 산으로 도망을 가면 더 이상 쫓아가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나의 머리로 생각할 수 있고 내가 실제로 빨리 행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빨리 해서 너가 이 위기를 벗어나라라고 주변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것들 가운데 다윗은 너가 그렇게 얘기하면 어찌 미뇨? 우리가 마땅히 여호와께 피해야 됨을 알지 못하느냐. 오늘 말씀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위기에 닥쳤을 때 나는 여호와께 피하겠다, 나는 여호와만을 의지해야겠다라고 한다면 아마 많은 사람들이 비웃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제가 저의 친구들에게 그런 이야기를 한다면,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그런 이야기를 한다면, 아이고 구목사, 이렇게 저 그렇게 부르거든요. 벌써 아유 우리 목사님, 아유 잘 지내냐고 이야기하는데, 아유 목사님, 아유, 너무 순진하십니다. 그게 세상 잘 모르시네요. 이렇게 이야기를 당연히 할 것 같습니다. 신학교 시절에 제가 아주 친하게 지냈던 독일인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와 자주 이렇게 밤늦게까지 함께 이렇게 카페 같은 데에 가서 함께 공부를 하고 또 여러 가지 교제도 하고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숙제도 같이 하고 그런 시간들을 많이 나눴었는데요. 그 친구와 함께 이제 기숙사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그 친구가 저한테 대뜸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지금 나누었던 이 대화들, 예를 들면은 하나님에 대한 간증이고 또 역시 성경은 위대해, 이런 말씀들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서로의 그 간증들을 이렇게 나눴는데요. 이런 이야기들을 너가 독일에 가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아마 모두가 비웃을 거고 듣지도 않을 거야. 이런 이야기를 저에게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무나 본인의 그 조국을 생각하면서 안타까워한 게, 우리나라가 마틴 루터를 배출한 나라인데, 종교개혁이 시작한 그 나라인데 지금은 성경을 믿는 사람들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그때에 우리의 주변에 이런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속삭임이 우리 귀에 들려옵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외쳐야 되는 것이 1절 말씀과 같이 너희가 어찌하여 내 영혼에게 새같이 산으로 도망하라 하느냐, 우리가 외쳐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2절의 말씀처럼 아무리 악인이 나를 쏘려고 하고 활을 당기고 나를 죽이려고 어두운 데서 웅크리고 기다린다고 하여도 나는 여호와께 도망가리라. 나는 여호와만이 나의 피난처가 되시리라 라고 고백해야 되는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편 11편 말씀이 우리에게 그와 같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윗이 왜 여호와만을 의지해야 되는가? 왜 여호와만이 우리의 피할 산성이신가를 이야기하고 있을까? 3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명확하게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우리가 이 세상을, 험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무리 우리가 의롭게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가 하나님 보시기에 의롭다고 할지라도, 만약에 우리가 서 있는 이 터가 무너지고 그곳 가운데에 있지 않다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말씀을 오늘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유독 드라마나 영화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제가 또 본 드라마 중에 예전에 어렸을 때 본 드라마입니다. 자이언트라고 하는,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건설업을 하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경쟁하고 싸우는 그런 이야기를 한 에피소드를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린 마음에 제가 그 드라마를 보면서 좀 정말 저럴까라고 생각했던 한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자갈 무더기를 놓고 이 대기업과 이 대기업이 서로 싸우는 겁니다. 서로 저 자갈 더미를 내가 사가겠다. 왜냐하면 그때가 이제 70년대, 80년대 한국에서 이제 개발되던 많은 건물들이 올라가던 그 시기가 배경인데요. 거기에서 높은 건물을 짓기 위해서 나는 저 자갈이 꼭 필요해. 그래서 저 어린 마음에 저 자갈은 이 앞에 나가서 운동장에도 많이 있고 이 놀이터에도 많이 있는 저 자갈인데 저게 뭐가 중요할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결국에 한 기업이 그걸 다 가져가게 되고 결국에 그 승리하게 되고 뭐 그런 스토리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유독 그 드라마에 대한 잔상이 저는 오래 남았습니다. 제가 미국에 살면서 이제 뉴멕시코 땅에 가보게 되었는데요. 그곳에 이제 주도, 캐피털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 이제 알바커키인데, 저는 굉장히 고층 건물이 많은 그런 도시를 상상하면서 그곳에 가게 되었습니다. 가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그 도시는 단층 건물들이 다 있고요. 이렇게 높은 건물이 하나도 없는 모습을 보면서 아니 무슨 캐피털이 이래? 높은 건물이 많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근데 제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뉴멕시코 땅은 모두 바닥이 사막이기 때문에 높은 건물을 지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나중에 또 알게 되었는데 뉴욕에는 엄청나게 많은 높은 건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높은 건물들이 많은 이유가, 그렇게 그것이 가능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 뉴욕 땅 아래에는 지반이 단단한 큰 바위, 반석이라고 이야기하죠. 반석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그곳에 많은 건물들을 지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가, 우리가 얼마나 높은 것을 세우는 것이 또 중요하겠지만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가를 통해서 그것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말씀한 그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반석 위에 서 있지 않는다면 우리가 아무리 위대한 일을 하려고 하여도, 우리가 아무리 선한 일을 하여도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높은 건물을 질 수 있는가는 그 터 위에 결정되게 되었는데, 이 세상에 많은 유혹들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에 돈을 의지해서 살아가야 되지 않나? 내가 연주를 통해서 살아가야 되지 않나? 아니면 나의 건강을 의지하고 살아가야 되지 않나? 수없이 많은 속삭임들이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 우리가 다윗에게 배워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시편 기자인 다윗의 위대함은 무엇이냐면요, 그가 아주 강한 용사였습니다. 그는 그의 육체를 자랑할 만한 아주 강한 사람이었지만 그것을 전혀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주 유명한 사람이었죠. 어릴 때 그 장군 골리앗을 물리친 그 어린 소년 시절부터 아주 유명해진 그런 사람이지만 그는 절대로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뜻을 구했던 그 사람이 다윗이었음을 오늘 기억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마땅히 서 있어야 될 그 반석, 서 있어야 될 터는 어떤 곳인가? 우리가 한번 4절에서 7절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4절 말씀을 보시면은 항상 변함없이 그 자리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터이심을 오늘 4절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음이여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저는 이 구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길 원하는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중간중간에 언제나라고 하는 부사를 넣어서 한번 읽어보기를 원하는데요. 4절 말씀해 보시면 여호와께서는 언제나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언제나 하늘에 있음이여 그의 눈이 언제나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언제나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사실 의로운 의인이라고 해서 할 수 있는 것은 많이 없습니다. 사실 우리가 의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의롭게 주님 앞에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사실 가만히 서 있는 것, 어찌 보면 주님 앞에 가만히 서 있기를 간구할 뿐입니다. 정작 우리를 위해서 무언가를 해주셔야 되는 분은 누구시냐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성전에 계시고 언제나 하늘 보좌에 앉아서 이 땅을 내려다보시면서 우리를 통촉해 주시고 우리를 감찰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통촉하시다라는 표현이 후반부에 나오는데요. ESV 성경을 함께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His eyes see. 그 다음에 His eyelids test the children of man. 이렇게 하나님의 그 자녀들을 하나님께서는 늘 바라봐 주시고 그를 시험해 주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see라고 쓰여진 단어가 watch over라고 하는 단어로 대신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무슨 뜻인지 잘 아시죠?
항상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을 바라보시고 지켜주시고 그 가운데 시험하시고 감찰하신다. 우리가 잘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있는지 테스트해 주시고 이끌어 주신다라는 말씀을 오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희망은 우리의 육체에 있지 아니하고 우리의 희망은 나의 능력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항상 그 자리에 성전과 하늘 보좌에 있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라는 것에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마땅히 서 있어야 될 터. 우리가 만약에 그 터 위에 서 있지 않다면 주님, 오늘도 저를 그 터 위에 세워 주시옵소서. 저를 이쪽에서 transplant를 해주셔서 이 자리에 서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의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서 있어야 될 터가 무엇인가? 이제 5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 함께 살펴보실 텐데요. 바로 하나님의 그 의로우신 성품, 하나님의 그 의로우신 성품이 우리가 마땅히 서 있어야 될 터입니다. 먼저 5절에서 6절을 살펴보실 텐데요. 5절에서 6절까지는 악인을 미워하시는 하나님의 성품, 그 의로우신 성품이 나타납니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6절에 보시면요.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말씀을 합니다. 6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그물을 던지리라, 이렇게 던지시리라 말씀하셨는데 그물을 던진다라는 것이 무슨 뜻이냐면요. 바로 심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부가 그물을 던져서 이제 물고기를 잡죠. 그럼 그 잡은 모든 것을 자기의 집으로 가지고 가지 않습니다. 그것을 펼쳐서 그 가운데에 가져갈 만한 물고기는 어디 있는가? 또 내가 바다에 버리고 가야 될 것은 무엇이 있는가? 그거를 솎아내는 일들을 반드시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물을 던지셔서 그의 취할 백성들은 취하시되 그렇지 않을 심판에 이르게 하는, 해야만 하는 그런 사람들은 버리게 만드는 그런 심판자의 역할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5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미워하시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악인들을 버리고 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6절에 불과 유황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제 구약 성경에서 불과 유황이라고 이야기하면 바로 소돔과 고모라로 이어지게 됩니다. 소돔과 고모라에서 일어난 것과 같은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하신다라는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악인을 반드시 심판하시고 그런 의로운 하나님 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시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 캐릭터 하나님의 성품과 대비되는 성품이 7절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바로 하나님께서는 의롭고 정직한 자들을 사랑하시는 그런 성품을 가지신 분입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이다. 이러면서 시편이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내가 구별됐으니 너희도 구별된 삶을 살아라 말씀을 하십니다. 마찬가지로 7절의 말씀에서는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신다. 너무나 어쩌면 당연한 일인 줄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우리가 더 너무나 감사한 것은 무엇이냐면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만나주시고 얼굴을 보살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정직한 자라는 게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하는데요. 바로 주님 앞에 우리가 정직하게 나의 죄를 가지고 가서 회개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고 그들의 얼굴을 보게 해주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제가 청년부 형제 자매들과 많이 나눈 성경 구절인데 여러분 잘 아시는 구절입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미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용서해 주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정직하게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는 사랑해 주시고 품어 주시고 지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환난을 경험하게 될지라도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에 죄의 유혹 가운데에 있을지라도 늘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믿고 이 말씀을 믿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태복음 16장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마태복음 16장 말씀해 보시면은 예수님과 제자들의 이런 대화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16장 15절에 보시면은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랬더니 우리 시몬 베드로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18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시죠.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참 잘하였도다 말씀을 하시면서 내가 너의 그 고백 위에 내가 이 교회를, 내 교회를 세우리라. 이 교회라고 하는 단어가 이제 신약 성경에서 처음으로 교회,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 장면입니다. 이제 교회를 앞으로 어떻게 세워가실지에 대한 말씀을 나누어 주시는데요. 바로 이 구절 18절의 말씀에 대한 해석 차이로 인해서 로마 카톨릭 교회와 우리 개신교 간의 가장 큰 차이가 나타나게 됩니다. 카톨릭 교회는 바로 이 내가 이 반석 위에의 반석을 베드로 한 그 개인 그 사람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그 베드로를 첫 번째 교황, 1대 교황으로 하고 그 이후에 많은 교황들이 나타났다, 이렇게 그분들은 해석을 하고요. 반면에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어디 위에 교회를 세우셨는가 말씀하실 때에 바로 그 고백, 베드로가 고백한 것과 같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정직한 고백을 언제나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터 위에, 우리들의 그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신다라고 말씀을 하신 줄로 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믿으시면서 오늘도 정직하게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4절 말씀을 마지막으로 보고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4절 말씀을 보시면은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다윗은 굳이 성전과 또 여호와의 보좌를 두 번에 나눠서 이야기했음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한 번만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보좌에 계시고 우리를 감찰하십니다 이래도 충분히 뜻이 통하는데 왜 그랬을까? 바로 성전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통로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감히 나아갈 수가 없지만, 죄된 인간들이 하나님께 다가갈 수가 없지만 그 가운데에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를 할 수 있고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통로가 바로 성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성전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이시지만 성전에 내려오셔서 이 성전에서 우리를 기다리시며 우리로 하여금 정직한 하나님의 고백을 가지고 나아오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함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11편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위기에 처했을 때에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늘 성전에 계시는 그 주님, 하늘 위에 계시는 주님께 그 우리들의 귀한 고백, 정직한 고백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